중소기업중앙회가 올 한 해의 성과를 돌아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공동구매와 판매, 유통, 사회공헌, 특화사업 등 다양한 부문에서 활동한 우수 협동조합을 선정해 시상했는데요. 정새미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오늘 여의도 중기중앙회에서 2021 KBIZ 협동조합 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협동조합 대상은 매년 중소기업계 가장 큰 행사인 중소기업 송년 연찬회에서 진행됐지만 올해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이날 시상식으로 대체됐습니다. KBIZ 협동조합 대상은 최고 권위인 종합대상과 부문별 대상으로 구성됩니다. 부문은 공동구매와 공동판매, 유통물류, 사회공헌, 특화사업 등 5개 분야에서 선정됐습니다. 중기중앙회는 올해의 성과로 협동조합 활성화를 위한 제도적 기반 마련을 꼽았습니다.
협동조합의 중소기업자 지위를 인정하는 중소기업 기본법이 개정돼서 협동조합도 금융, 판로, R&D 등 551개의 중소기업 지원 정책에 함께 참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종합대상은 한국금형공업협동조합이 수상했습니다. 금형 장학사업과 기술교육원의 인재 양성과 해외 전시회 참여, 시장 개척단 파견 등의 판로 확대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부문별로는 공동구매의 대구경북 콘크리트 공업협동조합과 제주아스콘사업협동조합이, 공동판매로는 한국출판협동조합이 선정됐습니다. 이외 유통물류의 고양시수퍼마켓협동조합, 사회공헌의 한국감시기기공업협동조합, 특화사업의 한국승강기공업협동조합과 한국전선공업협동조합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지원 우수기관으로는 더불어민주당 고용진 의원과 김경만 의원, 국민의힘 이철규 한무경 의원이 선정됐습니다. 중소기업과 협동조합의 애로 해소와 소기업 소상공인의 사회 안전망 구축 지원 및 편의를 증진했다는 평가입니다. 서울경제TV 정새미입니다.